여기가 가끔 가끔 귀신 소리가 들리는 곳입니다. 제가 여기가 뭐 하는 집인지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좀 이따 할아버지한테 물어보니까 이 집이 상여집이랍니다. 상여. 그러니까 옛날에 사람이 죽으면 이제 왜 사람들이 어깨에다 둘러 미고 갖다 묻었잖아요. 산으로 올라가 갖고. 그러니까 그런 상여 자재를 보관하는 곳인데 밤에 여기 지나가면 무서워요. 무서워. 가끔은 귀신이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귀신이 있나 노크를 좀 해볼게요. 노크를. 귀신 계십니까? 귀신님 계세요? 소리가 없는데? 귀신님이 어디 출장 가셨나? 옆에는 이렇게 맑은 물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물이 쫄쫄쫄쫄, 물이 참 좋아요. 이게 마가목나무 열매입니다. 마가목. 이게 익으면은 빨개요. 이게 한의학의 그 생약명이 정홍실인가 그렇습니다. 지금 아직 덜 익었습니다. 엄청 많이 달렸네. 이것도 오일장에 장날에 가보면 팔더라니까요. 마가목 열매, 네, 많이 달렸습니다. 오, 이거는 더 많이 익었다. 이거는 더 많이 익었네. 이거 누가 따지도 않아요, 여기는. <laughs> 마가목 열매 누가 따가지도 않아요. 여기도 있습니다. 달맞이꽃도 피고요. 달맞이꽃입니다. 달맞이꽃도 피고, 여기도 마가목 나무가 열매가, 이건 아직 그렇게 많이 안 익었습니다. 많이 달렸어요. 여기 보면은 이게 전부 다 마가목입니다. 열매가. 누가 안 따가더라고요, 보니까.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게 강활인가? 이것도 아마 약초로 들어갈걸? 물이 있어서 물 옆에는 이런 약초들이 있습니다. 물레방앗간입니다. 물레방앗간 처녀 귀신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 옛날에 처녀가 시집을 못 가고 죽은 처녀를 보고 처녀 귀신이라 그랬잖아요. 아니나? 뭐 하여튼 한번 귀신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볏짚이나 뭔 짚이 있는데 아직 이게 오래된 옛날 물레방앗간이거든요. 물레방앗간인데 이제 지붕은 이렇게 함석으로 덮어놔갖고 그렇게 안 무너졌는데 그래도 나무가 아직 쌩쌩해요. 저기 안에 들어가면 방아가 있어. 여기 밤에 여기 오면은 처녀 귀신이 있습니다. 귀신 보고 싶고 귀신 체험하고 싶은 분은 저한테 살짝 연락하면 제가 살짝 알려드릴게요. 여기 위치를. 그래 오셔갖고 귀신 체험을 좀 해보십시오. 도시에 살면 머리가 지끈지끈하고 이러잖아요. 여기 와서 밤에 귀신 한번 만나면 정신이 번쩍 납니다. 정신이 번쩍 나고 밥맛이 좋아져요. 귀신을 만나면. 왜냐하면 귀신 만나면 사람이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거든. 그럼 육체적으로 음식이 땡긴다니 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믿지는 마시고. 이게 <laughs> 방아 옹이나? 옹이. 야, 요즘 이런 방아도 보기 드물어요. 진짜로. 요거는 사람이 이제 여기 발로 밟고 여기서 아마 제가 너무 어렸을 때 봐갖고 여기 이제 밟고 쿵덕쿵덕 하잖아요. 이게 두 사람이 하던가 그럴 거야 아마. 예. 근데 이거는 뭐지? 뭐 농쟁기가 있네. 농쟁기가 있습니다. 농기구. 농쟁이면 사투리니까 농기구라 그래야지. 여기 지금 낮에 와서 그렇지 밤에 오면은 아주 으스스한 곳입니다. 밤에 귀신 체험하려면은 밤에 오셔야 돼. 밤에. 밤에 오셔갖고 물레방앗간 귀신 체험을 하시려면 밤에 싹 오셔갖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예. <laughs> 이야, 깨를 이렇게 많이 심었지? 깨입니다. 깨. 하전민 총각집 동네 왔습니다. 해발이 높아갖고 저기 안개가 꼈다. 구름. 해발이 높아갖고 산이 아주 맑은 느낌이 납니다. 맑은 느낌. 아, 뭐야, 이거 막아놨네. 와, 저쪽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하전민 총각집이 마지막 집인데, 마지막 집 위에 배추를 밭에다가 배추를 심었는데 배추가 어떻게 된 게 뭐 가물어서 그러나, 가물어서 그런지 배추가 별로, 이 밑에 쪽은 배추가 좀 낫고, 근데 배추 상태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네.
이쪽으로는 야채를 많이 심습니다. 고냉지 채소. 우리 내려가면 하전민 총각집이거든요. 호박. 뭐야, 벌써 밭에 일하러 왔네. 촌사람, 시골에 사는 분들이 엄청 부지런해요. 야, 돌배. 술 담그는 돌배가 달렸습니다. 신배라고, 여기서는 신배라 그러는데, 요거 갖고 술 담그면 술맛이 엄청 좋아요. 술맛이. 요 오일장에, 정선 오일장에서도 이거 팔아요. 근데 아직은 조금 더 있다 따면 좋은데, 정선장에 보니까 요새 벌써 막 따다 팔더라고요. 이게 할머님들이 말씀하시는데, 배가 약간 좀 익었을 때 말랑말랑할 때 술을 담그면 술맛이 좋다 하더라고요. 그 전에 저기 사는 할머님이 지금 돌아가셨는데 저보고 산에 가서 곰이 똥 싼, 곰이 이걸 주워 먹으면요, 똥을 싸면 이게 통째로 쑥 똥구멍으로 빠져나온대요. 그래, 그거 갖고 술 담그면 술이 그래 맛있다고 산에 가서 곰이 똥, 신배 먹고 똥 싼 거 주워 오라 하더라니까. 아니, 그 뭐 산에 뭐 곰이 그 먹고 똥 싼 그 어디가 주워. 아유. 그 옛날에는 그렇게 주워 갖고 술을 담고 먹었대요. 그 술 맛이 그렇게 좋더래요. 일단 곰이 먹고 똥 싼 거는 맛이 기가 막히대, 맛이. 그 뭐 저는 곰이 먹고 똥 싼 거를 못 주워 봤습니다. <laughs> 쌀이 나오면 쌀이 꽃도 예뻐요. 이게 8월달, 7월, 8월 이럴 때 높은, 여기 해발이 여기 엄청 높거든요. 해발 높은 데 지역의 산속이나 이런 데 길 옆에 피는 야생화가 굉장히 예쁩니다. 색도 아주 선명하고 향기도 좋고, 예, 뭐 꽃집에서 파는 꽃도 좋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작은 야생화가 이쁘더라고요. 근데 다래가 올해 잘 안 달렸나? 다래가 잘 안 보여. 여기 다래나무 뭐야 이게? 다래 덩굴을 누가, 이 다래 덩굴이 왜 이렇게 박살이 났지? 여기 다래가 많이 달렸었는데, 아, 차가 다니니까, 차 다니는데 덩굴이 자꾸만 차에 박치기 하니까 비었구나. 안 보인다 다래가. 이제 하전민 총각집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길 옆에 밭들이 있어요. 밭이 있고 농사 짓는 분들이, 그러니까 요 위에 지금 여기는 집이 하나도 없고 요 아래 하전민 총각집이 마지막 집이거든. 근데도 이렇게 포장이 돼 있습니다. 포장. 아스팔트 포장이 돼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살기 좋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여기는 땅값이 비싸요. <laughs> 땅값이.
제가 땅 가격 얘기하면 저 경상도나 뭐 전라도 이런 데서 하는 잘 모르는 분 잘 몰라 그러겠지 뭐. 무슨 놈의 촌동네 땅이 한 평에 뭐 몇십만 원 하냐고, 심지어는 50만 원, 100만 원 하는 것도 있거든. 그러니까 막 댓글에다 막 욕을 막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니. 답답해요, 답답해. 그 부동산 사무실 가갖고 물어보면 그 사람들은 전국에 어디 땅값을 다 알고 있거든. 어디가 어디 어디 강원도 어느 골짜기가 얼마하고 그거 하면 바로 알 수 있는데, 그러니까 몰라서 무지해서 그런 거지. 응. 아, 이 물을 그냥 먹어도 돼요. 먹어도. 그냥 먹어도 되는 물입니다.